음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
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꼭꼭 아끼다가 하나에 빠지면 바로 사버리는 다라입니다.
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자취러 데니라고 해.
먹고 싶은 건 먹고 사고 싶으면 돈을 모아서라도 사는 찐이야.
저는 따로 용돈 안 받고 설날이나 추석 때 받은 돈으로 아껴 쓰고 있어요.
도대체 얼마나 많이 받아야 그렇죠?
그리고 음, 좀 가족들이 많아서 조금 <laughs>
이야, 부럽다.
부러워.
그리고 최근에 알바 시작해서 좀 여유로워졌어요.
음.
저는 이제 알바하기 전에 기숙사 생활할 때는 이제 한 달에 용돈이랑 장학금해서 오십만 원씩 생- 받고 생활했는데 지금 자취하는데 용돈 안 받고 이제 알바로 한 육, 칠십 정도 벌어서 생활하고 있어요.
저는 딱히 집에서 통학하는 거라 용돈은 안 받거든요. 용돈은 안 받는데 대신 통장에 약간 돈 떨어질 때쯤 큰 돈이 한 번씩 들어오고,
음.
어,
그리고 진짜 좋은 게 저희 아빠가 약간 딸바보라서 아빠 카드를 쓰고 있습니다.
음.
아카찬스죠.
저는 사실 따로 돈 관리는 안 하고 이제 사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제 사고 나서 남는 돈으로 이제 생활을 이어가는 그런 느낌이라서.
사고 싶은 게 많아지면?
근데 이게 남는 돈이 아무리 작아져도 이게 그 적은 돈으로 살아보면 사라지더라고요. 꿀팁.
저는 저축 통장 만들어서 학교 장학금이나 알바비 들어오면 그쪽으로 저축하고 있어요.
왜요?
저 약간 장학금 이런 거 들어오면 꽁돈 느낌이어서 그냥 쑥쑥 써버려가지고.
그냥 먼지처럼 사라지지 않아요?
그러니까요. <laughs>
저도 돈 관리는 따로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최근 들어 적금을 들기 시작해가지고 그냥 한 삼 년 퍼붓고 삼 년 뒤에는 약간 하고 싶은 거 하려는 계획?
음, 삼 년 모아서 어떤 게 또 여행 계획인가요?
그러면 안 돼요?
아니, 그건 아닌데.
내가 여행을 가겠다는데 그러면 안 돼요?
아니, 싸우, 싸우자고 물어본 게 아니고 그냥 네, 물어본 겁니다.
돈 소비 패턴 주로 어떻게 되는지 한 달 거래 내역으로 보는 거 어때요?
봐야 되나요?
쫄립니까?
제가 쫄리겠어요.
도대체 돈을 어디에 쓰시길.
제가 쫄리시, 제가 쫄리겠냐고요.
누구부터 볼까요, 그러면? 저, 저부터 할까요?
네.
구독, 좋아요, 호호티비.
이렇게 보면은 피씨방이랑 그다음에 뭐 편의점에서 뭐 사 먹는 거 이런 거 있고, 그다음 장학금 받았을 때 이거는 이제 친구들이랑 방학이라고 여행 간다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돈 모아서 이때 지출이 좀 컸네요.
나한테만 뭐라 할 게 아니네.
왜 한 번 갔어요, 저는. 이제 알바비를 받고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 돈 같은 거 낸 다음에 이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야무지게 먹고
다 먹는 것밖에 없는데? <laughs> 또 밑에 썬더치킨.
또 썬더치킨 또 먹고 <laughs> 알바 끝나고 딱 맛있게 먹고 그다음 피씨방 어 마이 프로틴이라고 제가 이제 이제 운동해보겠다고 프로틴을 샀는데 네, 아, 예, 하고 있습니다.
또 피씨방. 운동을 하긴 할 겁니까?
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이제 또 뭐 먹고 나서 친구한테 돈 보내주고 다 그런 거네요. 어, 피싱 아이디 여기 보시면 이거 이제 이번에 부산 내려갔을 때 친구들이랑 낚시 갔던 건데, 네, 피싱 아이디라고 여기서 이제 거금을 들여서 이렇게 장비를 사서 갔는데 한 번 던지자마자 끊어졌어요.
아, 피싱. 피싱 아이.
삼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졌어.
그냥 이 정도면 소질이 없는 거 아닌가?
<laughs> 네,
아, 미안. 저는 먹는 것밖에 없네요.
낚시랑 먹는 거. 그거면 충분한 것 같아요.
삼만 원 내고 낚싯줄 끊어줄 거면 나는 안 해.
아, 처음, 처음. 그러면 이번에는 <laughs> 찌니 씨의
제 걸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부터 출금이네요. 놀부 부대찌개, 선운점 먹고 씨유 가서 먹고 <laughs> 음 카페 가서 마시고 여기 카페 버킷이 저기 황룡강 쪽에 있는데 학교랑 멀지 않거든요.
먹고, 먹고, 카페 가서 마시고,
근데 예뻐요, 카페가. 근데 다 먹는 거예요. 지금 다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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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금 사만 원 보이시죠? 이거는 제 손톱, 손톱 발톱 한 거랑 제 유일한 사치죠. 진짜 먹고 머리하고 그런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분석 한번 해보면.
먹고 마시고.
어, 보통 여자들 다 그러지 않나요? 밥 먹고 카페는 기본이니까 밥값 나, 어, 밥값 나.
그쵸. 그쵸, 그쵸. 세트죠, 세트.
근데 아까 저 낚시 삼만 원 가지고 뭐라 하더니 손톱 발톱에 사만 원씩이나 쓰시네.
나는 나, 나는 남는 게 있잖아.
자주 부러지잖아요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다라 씨 한번 볼까요?
저희 집 근처에서 카페에서
음,
음, 이름이 신수경이에요?
먹은 거,
카페 이름이?
아니, 그건 제 친구예요.
아, 친구예요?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카페 가서 또 먹은 거 친구한테 해주고.
음,
음.
놀숲 아시죠?
아, 그 만화 카페.
만화 카페.
설마 모르세요?
음,
음, 또 먹었네. 와플이네. 이거는 와플.
이때 그거 먹었거든요. 닭발? 닭발 먹고 나서 디저트로 와플.
음.
나 깜짝 놀랐어.
아, 난 닭발집 이름이 <laughs> 닭발집 이름이 와플대학인 줄 알았네.
와플 와플집에서 닭발 판다는 줄 알았어. 음.
그 다음에 딱히 저희, 저희보다 훨씬 클린한데요?
제가 클린 안 한 게 뭐가 있었죠?
당신은 먹고 마시고 마시고.
내가 미성년자도 아니고 <laughs> 마시고가 왜 클린하지 않는 거죠?
아, 그러니까 지, 그 나가는 돈 지출이 이게 딱 깔끔하다 이거죠.
음, 음. 그래도 여기도 다 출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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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금 다 먹는 건데?
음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
Three, two, one.
야, 나 아까 똑같이 마셨는데 왜 나는 클린하지 않고 먹는 건데?
아니, 그러니까 깔끔하게 이게 지출이 딱 깔끔하다고요. 이게 그렇게 딱 너무 이렇게 저처럼 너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들어올 때 들어오고 나갈 때 나가고.
삼만 원짜리 낚싯대 또 먹었는데.
사만 원짜리 손톱 부숴 먹었죠?
<laughs>
<laughs>
지금까지 저희의 소비 내역을 알아봤는데요. 데니 씨는 한 달에 총 얼마 쓰셨나요?
저 이제 팔십만 원 쓰긴 했는데 이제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빼면은 딱 저는 사십만 원 정도만 있으면 한 달 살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드는데 먹는 걸 줄여야겠죠, 그러려면.
음. 음.
다라 씨는 얼마나 쓰셨죠?
저는 육십만 원 정도 썼는데 불필요한 돈은 야구용품이랑 식비 포함해서 한 이십만 원 정도?
음,
야구용품 뭘 사셨죠?
저 유니폼이랑 뒤에 와펜 박는 거랑
와펜이 뭐야?
저도 몰라요.
그 선수 <laughs>
너 근데 왜 아는 척해?
찐 씨는
저요? 저는, 저는 팔십만 원이요.
진실의 방으로.
에 아빠 카드까지 뭐 좀 더 썼겠죠? 근데 여기서 알아둬야 할 게 있습니다.
아니.
아니요, 아니요. 이거 꼭 짚고 넘어가야 돼요. 이건 꼭 짚고 넘어. 저희 과정에 호- 그런 불화를 만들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아니, 이 돈에 출금밖에 계산을 안 해가지고 이 돈에 아마 삼분의 일은 다 다시 제 걸로 돌아왔습니다.
음.
음,
네. 나는 용돈을 막 시기에 정확히 받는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한 기숙사 살면 사오십 정도면 되지 않을까? 그렇죠?
확실해? 아까 지출 보니까
저는 사십만 원?
음.
지금 제가 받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
네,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작은 적은 돈에서도 이렇게 소비를 줄여 나가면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신숙이 학생 형식으로.
네?
네?
신, 신나게 수.
스피드하게?
경차 타고 달리죠.
<laughs>
<laughs> 아니요.
안녕! 이게 맞습니까?